청파감리교회 김기석 목사가 지난 주일예배 설교에서 거짓과 진실이 뒤섞인 시대 앞에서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먼저 궁핍한 시대에 들어선 우리 사회 현실을 우려했습니다. 김 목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것처럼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빈다. 한 해의 절반이 지났다. 느긋하고 한가로운 평화를 누리고 싶지만 현실은 늘 우리를 숨가쁘게 만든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뛰고 있어 가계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경기 후퇴 및 침체기에 접어들고 있다는 우울한 전망도 나오고 있다. 곡물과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가난한 나라는 더욱 어려운 상황에 빠졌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따뜻하고 공정한 세상의 꿈은 가뭇 없이 시들어가고 살벌한 경쟁 논리가 사람들의 의식을 지배하고 있다. 경쟁, 효율, 이익이라는 가치가 사회 전면에 나설 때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스스로를 지킬 능력이 부족한 약자들이다. 그들의 울타리가 되어줘야 할 법이 가끔은 강자의 편익을 위해서 자의적으로 집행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한다. 노동의 달콤한 열매는 상층부에 주로 배분되고 비정규직들의 삶은 더욱 팍팍해지고 있다. 사회적 갈등이 심각하다. 영국 킹스 칼리지와 입소스가 공동 수행한 문화전쟁 조사 결과 대한민국은 빈부, 이념, 정당, 종교, 성별, 세대, 학력 등 7개 분야에서 조사 대상국 28개국 가운데 1위를 기록했다고 한다. 갈등이 가장 심한 나라라는 말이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는지 모르겠다고 전했는데요. 우리 시대를 가리켜 포스트 트루스 시대, 즉 탈진실의 시대라고 말한다고도 전했습니다. 김 목사는 요즘 사람들은 전통적인 매체인 신문이나 방송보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정보를 더 많이 얻는다. 그런데 그 정보라는 것이 진실이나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어느 한쪽으로도 편향되어 있지 않은 broadcast가 아닌 한쪽으로 치우치고 쏠려 있는 narrowcast에서 흘러나오는 정보 소비 경향을 지적한 것이었는데요. 이 같은 정보 소비 경향에 대해서 김 목사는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주고받는 정보들은 우리 속에 확증 편향을 강화시키곤 한다. 탈진실의 시대란 무엇이 진실인지 가려내기 어려운 시대라는 말일 것이라며 오늘 우리에게 마구 밀려오는 정보를 걸러낼 수 있는 여과 장치가 고장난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탈진실 시대의 특색을 하나님 망각이라고도 전했는데요. 김 목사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듯 산다는 말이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들의 책임이 막중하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울에 비추어 우리 자신과 현실을 살펴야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김 목사는 믿는 이들조차 하나님의 뜻은 제쳐놓고 진영 논리에 따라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며 영성이 깊어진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그리스도의 마음과 눈으로 이웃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닐까? 강자에게 동화되어서 그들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멀어지게 마련이다 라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경외심을 품고 인정해야 할 것이 있다며 역사는 인간의 손에 달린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사실이다 라고 김 목사는 덧붙였습니다. 이날 열왕기하 19장 29절부터 31절까지를 본문으로 말씀을 전한 그는 자기 힘에 도취된 이들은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산다며 그러나 노자가 말한 것처럼 발꿈치를 올리고 서 있는 자는 오래 서 있을 수 없고 가랭이를 벌리고 걷는 자는 오래 걸을 수 없는 법이다. 모든 사물은 강장하면 할수록 일찍 늙는 것이니 이것을 일컬어 길답지 아니하다고 한다. 길답지 아니하면 일찍 끝나버릴 뿐이다. 만고불변의 진리다 라고 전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김 목사는 숲에 들어가면 산의 전모를 알기 어렵다며 멀리서 바라보아야 산의 모습이 잘 보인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눈으로 역사를 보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이웃과 세상을 볼 때 우리는 근원적인 희망을 붙잡을 수 있다. 어지러운 세태 속에서도 지향을 분명히 하고 살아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샬롬의 세상을 바라보고 산다. 주의 열심히 이 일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전하며 설교를 맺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소식 전해드리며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